네, 김민철 선수, 김동원 선수 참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에요.
네, 뭐 양 선수 모두 경험이 많죠. 김민철 선수는 이제 통합해서의 경험이 상당히 많은 선수고, 김동원 선수는 또 스타크래프트를 오랫동안 또 해온 만큼 서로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지간한 심리전, 어지간한 멘탈 게임 이런 것들은 영향을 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오로지 실력만으로 충분히 대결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죠.
경기 준비 끝났습니다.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
이천십육 핫식스 GSL 시즌 투 코드A
세종과학기지에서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. 파란색 저그 진영 김민철 선수입니다.
소울키,
이천십이 년을 시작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뭐 시작부터 팔 강이었어요. 그 정도로 능력 있는 선수죠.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김동원 선수입니다.
엠브이피 치킨마루, 명,
이천십일 년부터 지에스의 문을 두드린 김동원 선수입니다. 지금까지 꾸준히 선수 생활을 하고 있어요.
슬레이어즈 이지 시절 때 같은 팀으로 이제 소속해서 숙소 생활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팀 내에서 가장 잘한다고 평가받는 문성원 선수보다 랭킹전 성적이 좋을 때가 많았거든요. 그리고 연습을 항상 꾸준히 하다 보니까 김동원 선수가 포텐이 터질 때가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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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게 벌써 사, 오 년이 됐습니다. 이제는 터뜨릴 때가 됐어요.
네,
정말 베테랑이 됐고 경기에서도 이제 긴장하는 모습들이 거의 없어졌거든요.
그렇죠. 최고 코리아는 코드 S 사 강입니다.
어,
오, 김민철.
오,
저건 철벽 정도가 아니라 방패가 좀 공격형 흉기 같은데요.
네. 아, 그렇죠. 어우, 찍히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.
오, 저거는 막는 용도가 아닌 것 같았어요.
네, 휘두르기에 최적화됐죠.
네, 무기 같죠. 네. 수비뿐만 아니라 이 공격의 밸런스도 좋은 김민철 선수죠.
네. 그러니까 수비 후에 역습이 이제 좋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를 평할 때 이제 저런 평이 가끔 나온 적이 있어요. 와, 정말 잘 막네요 하면서 철벽이라고 하는데 바로 역공 가서 경기를 끝내면 와, 철벽 휘둘렀다고 뭐 이런, 그렇죠.
네. 그렇죠. 벽으로 찍었다고.
그런 표현을 했던 선수라서 은근히 이제 어울리는 이미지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김동원 선수가 그런 것들을 많이 의식할 수 있습니다. 어지간한 공격은 막히고 역습에 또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공격, 그게 아니라면 반페이크성으로 갈 것처럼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오히려 여유를 두는 약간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해야지, 김동원 선수도 극단적으로 하기에는 좀 많은 그런 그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상대 전적 오 대 삼으로 김민철 선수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.
그래도 김동원 선수가 이번 세트에서 써줄 수 있는 건 최근 테란들이 저그전 상대로 진짜 좋아하는 거, 원질의 육해병 이후에 공성전차 한 개, 해병 네 개 추가로 오는 거 있거든요. 그게 최근에는 점막 제거 용도로 그냥 찌르기 용도가 됐는데 세종과학기지에서는 공격적인 찌르기가 됩니다. 그 이유는 지금 저그 앞마당 왼쪽 아래로 공성전차가 내려서 자리를 잡았을 때 여왕 사거리로 닿지 않는 선에서 광물 캐고 있는 일벌레를 때릴 수가 있어요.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운영으로 넘어가는 빌드인데 김동원 선수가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. 그렇게 되고 후속타로 해방선이 도착해도 또 앞마당 위쪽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쉬운 맵이고 좋은 맵이라 김동원 선수 입장에선 첫 세트를 꼭 잡아야만 하게 됐습니다.
네.
음, 그래서 적어도 트리플을 이제 쉽게 가져가기가 약간 애매모호한 점이 이제 그런 점이에요. 여기서 지르드랍을 일단 먼저 가주면서 그런 다음에 수비형 공성전차를 찍긴 찍되 상대가 공격을 안 한다, 트리플을 가져간다 싶으면 의료선 또 이용해서 택류선으로 또 저그의 앞마당 왼쪽 지역을 또 이용을 할 수 있다, 어, 있는 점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김민철 선수도 바위를 미리 제거하거나 하는 식의 액션이 필요합니다.
그렇죠? 지금 앞마당 쪽에 있는 바위는 지금 저글링이 나가서 사신을 끊어주기보다는 정말 돌 깨는 판단이 백 배는 좋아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이거를 못 깨게 됐을 때 김동원이 이 위치를 잡고 공성전차로 계속해서 일벌레 하나 견제하고 가스 채취하는 거 깨줘도 김민철 선수 입장에선 본인이 원하는 철벽이라던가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.
오, 네. 또 봤죠? 사신이 봤죠? 이러면 김동원 선수 이제 다음 작전 뻔합니다. 이건 무조건 견제 갈 거예요.
음. 그렇죠. 근데 김민철 선수도 바퀴소굴을 짓는다라는 거, 트리플을 보여주고 바퀴소굴을 채취, 짓는다라는 거, 투가스를 짓게 되면 김민철도 한 번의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는 거죠.
과연?
근데 김동원 선수가 그러니까 원래 보통은 투 의료선까지 찍고 그 이후에 해방선을 찍어주는데 해방선을 먼저 찍었다라는 건 이멀티는 이병력으로 취소시키거나 또는 저글링을 소모시켜주면서 해방선으로 본진 쪽을 자리 잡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 보입니다.
네. 어, 지뢰 하나 지뢰. 와!
오! 저거 일부러 살짝 숨겨진 건데 김민철 선수도 그냥 당하지 않았죠?
예. 자, 두기 던지면서 대신
팀 킬!
어,
어.
어, 하나로 컨트롤을 좀 빼주고요.
아,
자, 근데 어차피 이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.
오우.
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.
네.
그렇죠.
다음 공격 또 이어질 수 있어요.
어, 신경전 저글링 보내면서 좀 어떻게든 몰아내기 위한 준비인데요.
컨트롤 오!
와,
오!
와!
야, 바퀴까지 봤습니다.
바퀴 나왔습니다. 네.
바퀴를 봤다라는 건 김동원 선수가 타이밍 잡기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예요.
오호.
자극제 눌렀어요.
네. 이렇게 되면 이제 택류선을 적극적으로 쓸만하거든요. 여왕을 꾸준하게 눌러줬을 때 이제 택류선 쓰는 게 어렵지. 뭐 이런 상황에서는 충분히 써볼 수 있습니다.
네. 자, 이어서 해방선 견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의료선 견제 이어서 해방선.
김민철 선수가 이런 걸 알고 있다 보니까 저그의 정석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바퀴 운영, 바퀴 세 개 찍어서 괴멸충 세 개로 이걸 수비해내면서 운영을 가겠다 같았는데 오히려 이도저도 아니게 됐죠.
아. 아우. 네.
네.
그리고 저그가 이게 공허유산 되면서 애벌레가 좀 덜 나오게 되는 건 은근히 스트레스 받았었거든요. 그런데 이건 약간 세종과학기지가 은근히 위치운이 있습니다. 저그는 아래 걸리, 아, 저 열두 시에 걸리면 그러면 저거 그 똑같이 견제가 오더라도 이 위치에서는 꼭 애벌레가 잡히거든요. 그래서 방금 애벌레가 몇 개 잡히면서 김민철 선수가 약간 기분이 나빠집니다.
그렇죠. 그거 자체가 김민철 선수가 원하는 최적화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어긋나게 되는 거니까. 그러면서 더 기분 나쁜 건 해방선을 사실 잡을 수는 없거든요. 그 해방선이 살아있었을 때 김동원 선수의 지금 언덕 위에 있는 대군주까지 끊어주면 트리플 타이밍을 언제 가져가는지도 모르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저글링이 이렇게 달려주는 거예요. 타이밍 확인하려고.
오.
어 근데 김민철 선수가 저글링으로 트리플 가는 거 보고 일벌레 타이밍이다 하고 한번 찍었거든요. 근데 그때에 맞춰서 김동원 선수가 의료선 두 기와 함께 자극제가 됩니다. 타이밍이 한 번 해방선과 함께 생길 수 있어요.
네. 자극 업그레이드 이제 완료가 됐고요.
어,
업그레이드도 동시에 지금 진행 중이에요. 김동원.
일단 김민철 선수는 저 앞마당 옆에 바위를 빨리 제거해줄 필요가 있겠고요. 부화장을 이제 추가했다라는 건 최대한 이제 병력을 쥐어짜는 싸움을 곧 이제 해주겠다는 건데, 근데 그것도 좀 싸울 환경을 갖춰놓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점막도 그리고 이제 정면 쪽으로 넓혀졌는데 왼쪽에 있는 점막 종양은 약간 늦게 설치가 되고 있거든요.
네.
이것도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이어질 필요가 있겠죠.
그리고 김민철 선수 액션에 안 속았습니다. 지금 바퀴 두 개에다가 저글링 소수 내려오면서 사신 끊어주다 보니까 김동원 선수가 움츠러들었을 때 일벌레 타이밍을 재겠다는데 김동원 선수는 해방선으로 센터 쪽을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의료선을 돌리는데 부담감이 없어요. 대놓고 가고 있죠.
네. 그래서 두 개의 시야에 좀 들어오긴 했어요.
네. 일, 일업도 딱 되는 그 타이밍 잘 잡았고요.
네.
그리고 김민철 선수가 또 한 가지 좀 아쉽게 놓치고 있는 건데 지금 감시탑을 다 확보를 안 했거든요. 테란 대 저그는 웬만하면 저글링, 저그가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감시탑들인데 저런 것들 약간 아쉽습니다. 대군주, 아니, 네, 이런 의료선 움직임 빠르게 쫓아가기 어려울 수 있어요.
열한 시로 들어와서 여기 살라마 살라마 살라마.
어, 이거
오!
어, 점사는 깨버립니다. 깨요. 깼습니다.
어허!
지금부터 한 이 분은 더 흔들리거든요.
와.
그렇죠.
왜냐면 한시 지역 쪽에도 진출하면서 열한 시에 다시 한번 떨어지고 해방선이 자리 잡는 것 자체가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 걷어낼 수 있는 유닛이 없어요.
네. 그렇죠. 지금 저글링 생산이 막힌 상황입니다. 찍어놓은 거 외에는 못 나와요.
네. 그리고 이제 뮤탈리스크를 한번 찍어볼까 해서 김민철 선수가 좀 자원을 아끼고 싶었었는데 의료선 견제 이렇게 흔들리다 보면 그럴 여유 없습니다. 그러면 대군주, 아, 그, 그러면 이제 뮤탈리스크도 잘 안 나고요.
네.
더 흔들리는 거예요.
그리고 저그 입장에서 해줘야 되는 게 팔가스 지역까지는 점막이 이어져야 된다는 건데 팔가스까지는 이어졌지만 센터 쪽은 파괴당했습니다.
요!
이거 취소당하면 뮤탈리스크랑 군락 동시에 못 가거든요.
네. 야, 지금 양동작전으로 하나 지금 취소하는데 성공.
와!
테란은, 그러니까 일류급 테란들은 꼭 하나의 마인드가 있어요. 팔가스만큼은 절대 쉽게 주지 않는다.
네.
오!
어, 움직임 보세요. 날카로워요.
오, 오늘 김동원 컨디션 최상입니다.
네.
지금까지 보급고 한 번도 안 막혔고 공방 일 업이 끝날 때 보급구가 완성되면서 트리플 활성화시키고 팔병호 올려주고 공성주사 찍는 것까지 단 한 번의 실수가 없이 정말 부드럽게 가고 있어요.
네.
그렇죠. 지금 날카롭게 좀 몰아치고 있습니다. 자, 빈틈에서 이득을 좀 많이 보고 있어요.
오. 이게 그러니까 테란도 약간 무난한, 그러니까 정석 그런 게 빌드를 꺼내든 이유가 바로 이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자신의 컨트롤과 상황 판단을 믿고 있기 때문에 변수가 적은 안정적인 빌드를 선택하고 그러면서 기본기로 이기겠다, 이런 그 의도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는 김동원 선수가 의도한 대로 잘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.
네.
그리고 의료선이 흔들리다 보니까 김민철 선수가 뮤탈 찍을 생각을 포기하고 괴멸충 아홉 개 찍었거든요. 그러면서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하는 건 괴멸충으로 버티면서 군락 가고 울트라 띄우면 역전할 수 있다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김동원 선수가 그 타이밍을 안 줄 것 같습니다.
요,
그만큼 흔드는 게 진짜 매서워요.
야, 이거
오!
오!
저것도 지금 순간 태워서 또 약간 위치만 옮겨도 저긴 저 까다롭거든요.
네.
지금 두 방향, 지금 세 방향.
오! 그리고 팔가스가 없는 상태에서 맹독충으로 해병을 잡아주는 것 자체가 손해가 되는 거죠.
네.
군락을 아직도 못 눌렀어요.
점막도? 점막도 이제 상당히 많이 끊었습니다. 저그의 시야가 다시 엄청 많이 좁혀졌어요.
그래서 이거 한 방을 가려고 하나요?
아니 이거 저그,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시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약간 예상을 하고 있는데
어우, 저기.
와.
네.
김민철 선수의 시야에 뭐가 안 보이니까 다 기습이에요.
어 이거 근데 강제로 올인을 만드는데요?
그렇죠.
네, 자, 의료선 네 기가 지금 더 있고요. 자, 양쪽 떨어져.
아, 이거 망했습니다.
이거
망했습니다.
이번에, 이번에 들어가서 취소하고 병력 잡으러 들어가죠.
망했어요. 저거 다 죽어요 이제.
이거
네, 하나하나 끊깁니다.
다 죽습니다. 무조건 다 죽어요.
아, 지금 담재 피하죠.
피하고 또 쫓아가고.
강제로 올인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올인이야라고 비웃듯이.
네.
와.
와.
저희는 의료선에 좀 힐을 받으면서 병력씩 몰아내고 있습니다. 바퀴 가지고 좀 어떻게든 이 병력 몰아냈어야 돼. 그게 안 되고 있어요.
지금 김민철이 이거 밀어내고 원래 군락을 눌렀어야 되고요.
오!
의료선.
팔가스에 가스를 채취했어야 되는데 둘 다 안 됐어요.
네.
네, 지금 의료선에 순간 세 개 부대 정도의 탑승이 들어간 것 같죠?
네.
이러면 또 정면 가면서 사방에 드랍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
와. 그리고 보통 바퀴링 붙으면 해병 빼주는데 맞는 해병 빼주면서 컨트롤로 이득을 또 거둬요.
네.
네, 주력 병력 또 올라가죠. 들어오는 병력 막아내는 이후에 이 화력으로 상대 찍어 누를 준비를 했습니다.
들어오면서 사령부 정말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. 이 공격에 막혀도 다음이 있다는 뜻이에요.
그렇죠. 이러면서 센터 쪽에 병력 집중하려고 업그레이드 살짝 늦게 눌렀거든요.
네.
압승입니다.
그걸로 압승이죠.
와, 이건 이 조합에서 상대가 좀 안 돼요.
압승.
와, 공성전차 내리면
정말 잘하네요.
와, 취재!
지제.
아, 김동원 선수의 연습량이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. 오늘 움직임 완벽에 가까웠어요.
네, 이 정도 되면 거의 뭐 face-off 수준으로.